이 사람은 정말 성격이 좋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편안했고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다정한 사람, 특별한 갈등 없이 마치 원래부터 좋은 사람처럼 보이는 이들. 그런데 가끔 궁금해지지 않나요? 정말 성격이 타고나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보지 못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기분이 오르락 내리락하고 때로는 예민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한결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들의 좋은 성격만 보고 있지만 정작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다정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진짜 속마음. 오늘은 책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통찰에 제 생각을 담아 오랫동안 만났는데 성격 좋게 느껴지는 사람의 진짜 속마음, 여전히 성격 좋아 보이는 사람 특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 오랫동안 맞춰주고 있다는 신호. 상대가 정말 오래전부터 내 눈에 같은 모습으로 좋게 비쳤다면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그 사람의 배려나 따뜻함이 그저 성격이 좋아서 나온 것이라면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다른 면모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기분이 좋지 않을 때가 있고 타인의 말에 민감하게 반응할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꾸준히 당신에게 안정감과 편안함을 주고 있다면 그건 마치 물밑에서 발을 쉼없이 움직이고 있는 백조처럼 오랜 시간 묵묵히 맞춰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상대방이 항상 긍정적인 사람이라서 성격이 워낙 착해서 내게 맞추고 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모든 상황에서 똑같이 긍정적이고 밝기는 어렵습니다. 누군가는 의견이 다를 때 참아주기도 하고 예민할 법한 순간을 부드럽게 넘기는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스스로 감정과 반응을 조절하며 나를 배려해주는 일종의 정서적 맞춤에 가깝습니다. 물론 한두 번 정도 괜찮아 라고 참고 웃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긴 시간 동안 변함없이 이런 태도를 유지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당신을 특별하게 여긴다는 뜻이 됩니다. 왜냐하면 인내심을 발휘하고 마음을 가다듬어 감정을 추스리는 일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각자 고유한 차이를 가지고 있기 마련이고 모든 갈등 상황에서 스스로를 다스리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상대가 계속해서 나와 마찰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한다면 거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헌신이 깔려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내 의견이나 기분에 맞춰오는 사람은 정작 본인의 감정 변화나 의사를 잘 드러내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어디 갈까? 라고 묻는다면 아무데나 좋아 라는 식으로 대답해 줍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라 매번 같은 톤으로 대하고 특별히 불만을 표시하지 않는다면 실제 속마음은 어떨지 살펴봐야 합니다. 말 그대로 모두 괜찮다고 말하는 순간에도 속으로는 좀 피곤하긴 한데 괜찮지 뭐, 혹은 사실 내키지는 않지만 굳이 티낼 필요는 없겠지 같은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처럼 상대의 맞춰주기가 오랜 시간 이어지고 있다면 상대는 분명 작은 불편함쯤은 감수하는 성향일 것입니다. 결국 그 사람이 당신 곁에서 본인의 방식을 감추거나 조절해 가면서까지 관계를 다정하게 유지하고 있다면 그것은 단순히 성격이 좋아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당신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이라는 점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당신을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오랫동안 내게 맞춰주면서도 티내지 않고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은 단순히 감정 조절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특별하게 챙기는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잠깐 스치고 지나가는 인연이라면 이렇게까지 애쓰지 않습니다. 조금만 불편해도 금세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거나 거리를 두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서 배려와 관심이 유지된다면 이는 당신을 아낀다는 더 큰 마음이 바탕에 깔려 있다는 뜻입니다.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낸다는 건 때때로 서로의 단점을 마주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한두 번 정도의 만남으로는 상대의 단점을 파악하기 어렵지만 시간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결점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 결점조차도 괜찮아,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어 라고 여기는 태도를 꾸준히 보여주는 사람이라면 진심으로 당신을 귀하게 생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누구나 사랑스러운 면과 때로는 민망하거나 아쉬운 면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그 모든 면을 받아들이며 시간을 보내는 건 보통의 호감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특히 누군가가 내 작은 말이나 행동에 대해 꾸준히 관심을 기울이고 기억해 준다면 이는 그 사람이 당신을 상당히 소중하게 여긴다는 직접적인 증거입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건넨 사소한 말 한마디를 몇 달 뒤에도 꺼내며 그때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요? 그 부분은 요즘 어때요? 라고 물어본다면 단순한 예의 이상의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자연스러운 공감과 함께 내 마음을 조금 더 헤아리려는 진심 어린 노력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신을 아끼는 사람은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일으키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짜증이 날만한 상황에서도 쉽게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기분이 나쁜 티를 심하게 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자신이 조금만 참고 넘기면 상대가 상처받지 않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진짜로 좋아서 하는 행동이든 혹은 당신이 속상해할까봐 조심하는 배려이든 둘 다 결국은 당신을 귀하게 생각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나아가 이런 사람은 굳이 친절을 드러내고 포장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본인만의 스타일로 좋은 마음을 표현해줍니다. 어색하게 위로하거나 티내며 내가 이렇게까지 신경 써줄 정도로 너를 좋아해 라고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당신이 힘들어하면 곁에서 한 번 더 물을 건네고 잡담을 나누다가도 혹시 오늘 피곤하지 않은지 묻고 당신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 조용히 들어주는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이런 소소한 행동들이 쌓이면서 이 사람은 나를 정말 소중히 여기는구나 라는 감동이 밀려오게 됩니다. 결국 오래 만났는데도 여전히 좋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상대의 성격 자체가 특별히 완벽해서라기보다 당신을 배려하고 존중하고자 하는 마음이 그만큼 강하기 때문입니다. 의지와 정성이 없다면 이런 모습을 장기간 유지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일시적인 호감으로 시작했다 해도 시간이 지나면서 언젠가는 본심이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본심이 여전히 당신에게 따뜻하고 긍정적으로 다가온다면 그것은 상대가 당신을 정말로 아끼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당신을 위해 맞추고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는 사람이라면 이미 그 마음에는 당신에 대한 진중한 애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가볍게 대하거나 당연하게 여기기보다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마음을 표현해 보시는 걸 권합니다. 상대가 보내는 따뜻한 태도가 어떤 면에서는 헤아려 달라는 무언의 요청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왜 그렇게까지 애써주는지 궁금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깊은 속마음을 헤아리다 보면 결국 나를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오래 참아주고 맞춰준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다만 상대가 표현이 서툴러서 드러내지 않을 뿐 그 속에는 특별히 이 사람은 잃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는 아무런 갈등도 없이 완벽히 어울리는 두 사람이 존재하기 힘듭니다. 성격이 좋거나 나쁘거나의 문제가 아니라 갈등을 조절하고 상대를 배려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의지와 노력이 얼마나 기울여지고 있느냐가 훨씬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주변에 혹시나 그런 사람은 없는지 한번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너무 익숙해져서 모르고 지나쳤을 수도 있고 당연하다고 여겨서 무심히 넘긴 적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늘 진심으로 배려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건 사실 무척 소중한 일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마음이 변하더라도 여전히 좋은 마음을 품고 곁에 머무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그런 사람을 만났다면, 그리고 지금까지 변함없이 함께하고 있다면 그 존재가 얼마나 귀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오랫동안 맞춰주고 있다는 신호, 당신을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지금까지 오랫동안 만났는데 성격 좋게 느껴지는 사람의 진짜 속마음, 여전히 성격 좋아 보이는 사람 특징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과 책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